저희는 지금 한국 정치에서 필요한 것은 보수냐 진보냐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상대방을 나누고 상대방을 악마화하는 거, 내로남불하는 거, 이것이 가장 문제라고 봅니다.
네.
문재인 정부 때는 집값이 급등하고 올라도 기득권 세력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상대방의 핑계를 대는 거죠. 지금 윤석열 정부로 바뀌었는데 윤석열 정부는 수재가 나도 이권 카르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알리바이 정치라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책임을 남 탓을 하는 거죠.
한다.
그래서 진짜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로 국민들만 서로 엄청난 적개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진보다 보수다 내세우는 것 자체가 다 알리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거를 깨부셔야만 정치가 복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지금 진보라고 하건 보수라고 하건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보든 보수든 그때그때 합리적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찬성하는 것. 저희는 그 합리성이 더 앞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